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를 전망해드리는 코인리포트, 저는 빗썸 박소민입니다. 이번 주 큰 추위 없이 미세먼지 농도만 간간이 올라가며 큰 특징 없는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역시 대기업들의 다양한 활동에도 불구하고 베어마켓을 유지하면서 시장의 변화가 크지 않았습니다. 한 주간의 코인 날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입니다. 큰 폭의 하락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전체적인 하락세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천이백이십억 달러 선 안팎을 유지하면서 전주 대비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주간 평균 시가총액 천이백십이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주 가장 큰 상승을 기록한 암호화폐는 레이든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레이든 네트워크 토큰 개발진들은 과거에 이더리움 핵심 개발자로 활동하면서 많은 관심을 끈 프로젝트인데요. 양방향 지불 채널인 레이든 네트워크를 통해 수수료 없는 즉시 결제가 가능한 플랫폼으로 안전한 토큰 거래 전송이 가능합니다. 웨이브의 상승과 같이 토큰 전송에 관련된 프로젝트가 상승하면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웨이브 역시 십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다음은 주간 점유율입니다. 이번 주 제트캐시가 삼십삼 퍼센트의 점유율로 급성장하면서 주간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고요. 이어 비트코인 골드가 이십 퍼센트, 대시가 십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 주 씨엠이 씨비오이 주간 시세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씨엠이 주간 시세 최저가는 삼천삼백구십 달러, 최고가는 삼천육백사십오 달러입니다. 씨비오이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씨비오이 주간 시세 최저가는 삼천삼백육십 달러, 최고가는 삼천육백십오 달러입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코인 뉴스입니다. 케이비 하나은행은 올해 지엘엔, 글로벌 로열티 네트워크 본격 서비스를 앞두고 국내 은행 최초로 세계적 블록체인 컨소시엄인 하이퍼레저 및 이더리움 기업연합 이이에이에 가입했습니다. 앞으로 케이비 하나은행은 하이퍼레저 및 이이에이 구성원들과 함께 표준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지엘엔 확장은 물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 창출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안상 문제로 연기됐던 콘스탄티노플 하드포크가 지난 십팔 일 이더리움 코어 개발자 회의를 통해 이월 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피터 살라기 이더리움 재단 개발자는 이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콘스탄티노플 업그레이드를 칠백이십팔만 번째 블록에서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하드포크에는 문제가 됐던 이아이피 일이팔삼을 제외하고 진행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가 텔레그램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오는 삼월 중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텔레그램의 블록체인 플랫폼 명칭은 티오엔, 텔레그램 오픈 네트워크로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 약 이조 원을 모금해 아이씨오 모금액 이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상 이번 주 코인뉴스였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픽썸 이 라운드 투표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한 결과 큐브와 하이콘이 이 라운드 투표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따라서 큐브와 하이콘이 부적격 사유가 없으면 조만간 빗썸에 상장될 예정인데요. 아울러 빗썸은 이미 삼 라운드 후보 신청자 모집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이십삼일까지 후보 신청을 완료하고 신청 프로젝트를 사전 검토해서 삼 라운드 투표에 참여할 최종 후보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픽썸은 커뮤니티에 의한 암호화폐 검증과 투명하고 공정한 투표, 상장 프로세스를 통해 건전한 암호화폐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매주 날씨 담아본 코인 소식 빗썸 코인리포트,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박소민이었습니다.
빗썸.